여기서 뭐 하세요?
오빠가 새해 다짐으로 한라산 정상에 오르기를 적었더라고요.
우와, 대단한데요?
저는 오기 싫었는데 제발 같이 가달라고 해서 왔거든요.
그런데요?
반도 안 올라와서 하는 말이 힘드니까 먼저 올라가, 나는 틀렸어 이러고 있더라고요.
혹시 오빠가 빨간색 모자에 파란 등산복 입고 오셨나요?
보셨어요?
아까 제가 올라올 때 오빠는 내려가고 있던데요?
오빠한테 문자 와 있네요.
뭐라고 와 있어요?
오빠는 너라도 살 빼게 해서 뿌듯하다. 아래에서 만나자.
오빠에게 한마디 할래요?
내려가다가 새똥이나 맞아라.
마라톤 대회 참석했어요?
네. 좀 나와봐요. 페이스 꼬여요.
5분 뛰고 포기한 거예요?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비 오는데 오빠가 우산 없다고 가지고 나오라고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화나셨어요?
아니고 아침에 엄마가 오빠한테 오늘 밤에 비 오니까 우산 챙기라 했는데 안 챙겨간 거 있죠?
오빠가 잘못했네요.
저 힘들게 하는 거는 진짜 우주 최고인 것 같아요.
오빠한테 한마디 해줄래요?
이럴 땐 그냥 우산 하나 돈 주고 살아. 이 쫀생이야.
어? 저기 오빠가 미안해서 붕어빵 사서 오는 것 같은데요?
기자님, 지금 제가 했던 이야기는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여기는 어디예요?
새해 인사드리러 가족들이랑 할머니네 왔어요.
그런데 옷은 왜 이렇게 두꺼워요?
오빠가 저 뒤에 독구한테 물리면 한 방에 간다고.
독구가 무나요?
독구 엄청 착한데 저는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독구로 이행시 한번 할래요? 독,
독구를 거꾸로 말하면
구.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모 삼촌들.
와, 이게 뭐예요?
아, 오빠가 첫 월급 탔다고 선물을 사다 줬어요.
와, 좋으시겠어요.
진짜 오래 살고 볼 일이죠?
어떤 선물이 들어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붕어빵이요, 붕어빵.
그럼 열어볼까요?
너무 기대돼요.
오빠가 또 장난을 쳤네요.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오빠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앞으로는 선물 줄 거면 현금으로 줘라. 붕어빵이라도 사 먹게.
오늘도 여기서 일하시네요?
네, 저번에 사장님이 저 때문에 장사 잘 됐다고 또 불러서 왔어요.
오늘은 그래도 의자에 앉아서 일하고 있네요?
네, 사장님이 경력직이라고 의자까지 준비해줬어요.
엉덩이에 쥐날 일은 없겠네요.
회처럼 날로 먹는 것 같아서 이래도 되나 싶어요.
<laughs> 아니, 그런데 인어공주가 왜 횟집 마스코트예요?
아, 여기 횟집 이름이 인어공주가 잡아온 물고기래요.
무슨 일 있어요?
기자님, 창피해서 미치겠어요.
왜요?
아니, 길을 가고 있는데 어떤 남성분이 저한테 사탕을 주더라고요.
그런데요?
그래서 제가 저를 좋아하시나요? 라고 말했거든요.
그런데요?
그분은 저를 좋아하냐는 말을 불교절로 들었는지 하는 말이 아니요, 저는 교회를 좋아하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기독교인 분한테 불교 좋아하냐고 물어본 거네요? 이거 도끼병인가요?
기자님, 너무해요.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오늘 옆집 멍순이가 이사하는데 도와주러 왔어요.
근데 이사는 안 도와주고 왜 먹고만 있어요?
아, 힘이 안 나서 짜장면부터 먹겠다고 했어요.
이제 다 드셨으면 도와주러 가야죠.
아, 혈당 스파이크.
이제 가야죠. 일하러 간 줄 알았는데 여기서 자고 계셨네. 뭉치 씨, 일은 안 하고 여기서 자고 있으면 어떡해요?
여기서 뭐 하세요?
아빠랑 빙어 낚시하러 왔어요.
잡아서 뭐 하게요?
아빠가 잡아서 튀겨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좀 잡았어요?
아니요, 아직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럼 잡힐 때까지 심심하니까 빙어 잡기로 사행시 해볼래요? 빙.
빙어야, 어디 있니?
어. 잡.
잡히면 기름에 놓는다고 들은 거니?
기. 빙어 잡혔다. 우와, 빙어다. 돼요?
말하는 강아지 영상 보고 있어요.
본인이 말하는 강아지잖아요?
요즘 말 잘하는 강아지가 너무 많아서 걱정이에요.
저도 다른 채널 봤는데 뭉치 씨가 제일 재미있으니 걱정 마세요.
진짜요? 에이.
말 잘하는 강아지 보며 오늘 느낀 점이 있을까요?
세상은 넓고 고수는 많다. 피나는 노력만이 살 길이다.
왜 나와 있어요?
혼자 있고 싶어서 집 나왔어요.
무슨 일 있어요?
아까 오빠랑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오빠가 갑자기 방구를 끼더라고요. 자기가 껴놓고선 여기서 방구 끼면 안 돼라고 말하는 거 있죠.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열받아서 발을 물었거든요.
그래서요?
방구 낀 사람이 성내내 이러고 있더라고요.
오빠한테 한마디 해줄래요?
방구 냄새도 고약하고 성격도 고약한 오빠. 오빠가 여자친구 없는 이유를 알겠다.
처음 보는 이 친구는 누구예요?
아, 옆집 사는 솜이라는 동생이에요.
그런데 소미는 왜 벌서고 있어요?
쿠션을 다 망가뜨려서 교육 중이에요.
소미 귀여우니까 이제 그만 봐주세요.
얘는 분리하면 귀여움으로 넘어가려고 해서 안 돼요. 귀여운 거에 그만 속으시고 청소나 좀 도와주세요. 솜이야, 손 내리지 마.
옆집 소미 또 왔네요?
옆집 이모가 바빠서 자주 맡겨요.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솜이 낮잠 잘 시간이라 재우고 있어요.
엄청 능숙하게 잘하시네요?
솜이 아가 때부터 제가 업어 키웠어요.
대단하네요.
얘는요, 제가 엄마인 줄 알아요.
왜요?
저번에 솜이가 집을 탈출해서 저희 집 현관문을 긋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문 열어줬더니 저를 꼭 안아주더라고요.
뭉치 씨가 너무 잘 봐줘서 그런가 봐요.
인터뷰 그만해요.
왜요?
솜이 자요. 말하면 깨요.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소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솜이야, 튼튼하게 자라서 붕어빵으로 효도하면 돼.
뭐 하세요?
대왕 붕어빵을 사고 싶어요.
가서 계산하면 되잖아요.
돈이 없어요.
제가 사줄까요?
우와, 진짜요?
그런데 이거 못 먹는 건 아시죠?
네? 못 먹어요?
인형이라 먹을 수가 없어요.
에이, 좋다 말았네. 그럼 안 살래요.
진짜 붕어빵 먹으러 갈까요?
아직도 출발 안 했나요? 빨리 가요. 가요, 가요. 우와, 우와.
오빠를 왜 미행하고 있어요?
요즘 오빠가 이상해요.
뭐가요?
아니, 오빠가 3일에 한 번 씻는 사람인데 하루에 한 번 씻어요.
그게 왜요?
안 뿌리던 향수도 뿌리고 잘 안 하던 양치까지 하더라니깐요.
어? 저기 오빠 여자친구 만났다.
역시 여자친구가 생긴 거군.
오빠 여자친구 생기는 게 싫어요?
네, 너무 불쌍해요.
뭐가 불쌍해요?
저 여성분이 불쌍해요. 어쩌다 오빠를 만났을까요?
이제 어쩌시려고요?
빨리 저 여성분한테 가서 도망치라고 이야기해줘야겠어요.
여기서 뭐해요?
솜이랑 산책 중이었는데 붕어빵 가게를 보고 말았어요.
그런데 왜 안 사 먹고 서 있기만 해요?
솜이가 먹고 싶다고 하는데 돈이 없어요. 붕어빵 먹고 싶어.
근데 왜 계속 서 있어요?
가끔 이렇게 서 있으면 귀엽다고 하나씩 주시거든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움을 팔아 붕어빵을 얻었네요?
저희는 그냥 서 있었는데요.